네, 진짜 수고했어요.
네. 어, 이것이 어, 이 similar to 이제 비슷한데 이 similar to 뭐와 비슷하냐면은 our perception of car wheel. 안녕하십니까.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강의하는 이가람 강사입니다. 어, 오늘 본 문제는 이제 고일, 고이 응용어법 두 문제인데 어, 이 두 문제 모두 저는 이 등급 이상을 대상으로 어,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문제 이제 소재부터 잡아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 문제는 어, 이제 글이 어떻게 전개가 되어 있냐면 첫 번째는 어, 이제 문을 볼 때가 이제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이제 likewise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likewise는 이제 마찬가지로라는 뜻으로 어떤 예시에 대한 추가 예시를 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두- 어떤 걸 보냐면 이번에 이제 둥근 동전을 이제 볼 때를 이제 예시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을 볼 때하고 이제 동전을 볼 때 이제 비슷한 예시가 나오면서 사람들이 어떤 각도에 대해서 어떤 어, 시각적인 착각을 한다, 그런 내용의 지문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 해석해 보면 자, while looking at a door, 이제 문을 볼 때, 문을 보는 동안에 people, 사람들은 tend to identify as rectangular. 그 문을 이제 직사각형으로 이제 어, 인식하는 경향이 있대요. 어, Regardless of the angle from which they view it. 그 사람들이 그 문을 보는 각도에 상관없이 어, 문이라는 거 그냥 직사각형처럼 인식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에서는 이제 문이 이제 어 이제 뭘 이제 보여주냐면 어 이제 직사각형의 비슷함을 보여준대요. 이제 망막에다가요. 언제? 어 사람들이 어 그것을 이제 정면에서 이제 볼 때요. 그리고 어 from different angle, 다른 각도에서도 그 이미지가 이제 나오는데 어떻게 보이냐면 다른 각도에서는 어, trapezoid, 이제 사다리꼴 같이 보인대요. 다른 각도에서는. 그래서 as you open, 그 문이 열릴 때 어, the edge of the door, 이제 문의 그 가장자리가 이제 우리한테 더 가까울 때는 그게 이제 경첩의 이제 그 가장자리보다는 이제 더 커 보이고요. 그리고 그 사다리꼴은 점점 더 이제 더 얇아지고 얇아지고 그리고 이제 수직적인 선, 어떤 선이냐면 어, 문이 이제 두꺼운 쪽에 이제 수직적인 선은 어 이제 망막에 인식되는 어 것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람들은 이런 변화들에 대해서 이제 탐지하고 이제 분별을 하는데 그러나 그들은 어 그것들을 이제 인지하지 못한다라는 어 그런 이제 어 시각적인 착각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일 번 내용 이제 간단하게 정리해 보면 어 시각적인 각도 착각 정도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 번 어, 체크 포인트 잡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다시 해석해 보면 이제 어, while looking at a door, 이제 문을 볼 때 어, 사람들은 이제 그 문을 이제 직사각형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고, 여기 이제 regardlessly of라고 나와 있는데 어, 송지영 선생님, 저희 regardlessly of가 저기 엘와이가 있는 게 맞나, 어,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맞다고 생각하세요? 어, 강병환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엘와이를 없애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여기 이제 뒤에 이제 어, 명사가 나왔고 이게 이제 전치사인데 우리 뭐뭐에 상관없이라는 단어는 이제 regardlessly가 아니라 regardless of거든요. 그래서 어, regardlessly가 아니라 엘와이를 제외한 형태가 아닌가로 체크 포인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지문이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은 여기 중간에 보면 this phenomenon is called the endowment effect. 어, 이 현상이 이제 endowment 효과라고 어떤 이제 권한 부여 효과라고 이제 불린다 하는 어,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소재는 어, 이제 the window endowment effect가 됐고요. 근데 이게 이제 무슨 내용이냐면은 이제 간략하게 어, 정리를 해드리면 여기 이제 첫 번째 문장의 핵심문이에요. 왜냐하면 여기 suppose가 이제 예시적 명령문으로서 우리 예시가 나오면 그 앞문장이 이제 핵심 문장이거든요. 그 해석해 보면 we tend to attach more value to items we own. 우리는 더 많은 가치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건에다가 어, 더 많은 가치를 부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we place higher value on a project that we already own than the value we would place on that same object uh, if we did not own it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higher 비교급 나왔으니까 여기 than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that, 이 비교급도 어, 글쓴이의 의도가 나온 핵심 문장이에요. 왜냐하면 이 두 가지 대상 중에 글쓴이가 원하는 거를 의도적으로 이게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더 높은 가치를 둔대요. 이제 물건에다가. 어떤 물건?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물건에다가요. 뭐보다? 우리가 어 만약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았을 때 같은 물건에 두는 가치보다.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이 더 소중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정리해 보면 우리는 소유하고 있는 물건에 더 큰 가치를 둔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삼 번 체크 포인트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여기인데 어, the two gifts are with similar value and randomly distributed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위에 예시 간단하게 한번 일단 보면은 어, 너가 이제 어떤 큰 집단의 어, 참가자 중에 한 명인데 연구에 참가하고 있어요. 근데 어, 네가 이제 한 커피 머그컵이나 이제 좋은 펜 둘 중에 하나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이제 랜덤으로 받는데 근데 이 두 개의 선물 모두 유사한 비슷한 수준의 이제 가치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건 랜덤으로 무작위로 이제 분배가 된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일단 주어 동사가 나왔고 어, 유사한 가치, 유사하게 가치가 있다 이제 이렇게 이제 해석이 돼야 되는데 여기 이제 전치사 with가 아니라 of가 나와서 of 플러스 추상명사가 나와서 형용사 역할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해서 어, with 대신에 어, of로 어, 전치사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이제 regardlessly of가 아니라 regardless of이기 때문에 regardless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전치사 with가 아니라 of 플러스 추상명사이기 때문에 어, with를 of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 이제 출제율과 난이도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에 이제 regardless of라는 단어는 이제 뭐뭐에 관계없이란 단어이기 때문에 사실은 저거는 이제 문법적으로는 이제 많이 나오진 않고요. 학생들이 직관적으로 단어로도 이제 문제를 풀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출제가 저렇게 변형되는 거는 이제 많이 나오진 않는다고 보고요. 어, 난이도도 뭐 쉽다고 봅니다. 이 점 오 정도로 주겠고요. 그래서 이제 of 플러스 추상명사도 이제 학교 시험에서 충분히 이제 많이 나오고요. 난이도 자체는 뭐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되지 않기 때문에 한 삼 점 정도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음, 일단 오늘은 제가 생각했을 때, 어, 문제 난이도가 기존보다는 조금 높았던 것 같습니다. 이가람 선생님 그 받으신 문제 난이도에서. 근데 어쨌든 도움받아서 해결하셨고, 어, 일단은 제가 옆반이라서 이가람 선생님이 수업하시는 걸 이제 귀동냥을 하거든요. 어, 근데, 어, 너무 약간 딱딱한 느낌? 예. 약간 좀 정제된 느낌이랄까? 그래서 조금 더 부드럽게, 예, 조금 더 부드럽게 수업해 주시면 좋으실, 좋으실 것 같고, 판서랑, 어, 난이도랑 다 잘 잡아주셨고, 네, 어, 저는 그 부분만 시정해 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